작가님께서 말마음 연구소를 운영하시면서 말과 마음의 연결과 회복을 핵심 프로젝트로 삼고 계세요. 특별히 말과 마음의 관계에 주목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
계기라고 한다면 일단 개인적인 사정이 있고 또 이제 제가 만나는 분들의 사정이라는 걸 좀 볼 수 있는데, 이제 개인적인 사정이라는 건 한 사람의 이렇게 핵심 프로젝트가 됐다는 건 그 사람에게 굉장히 결정적 영향을 미친 사건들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제가 7살 때 저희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어요. 그 이혼하는 과정에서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이혼 안 하려고 굉장히 이제 언어적 폭력이 많이 노출됐고, 제가 그래서 어떤 방임이나 소외 이제 이런 과정에 제가 유년 시절을 이제 거쳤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내 부모의 어떤 면이 이제 이렇게 싫으면 나는 그렇게 살지 않을 거야, 이제 이런 선택을 일부러 열심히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자라면서 내 부모와 같지 않은 선택을 하려고 굉장히 애쓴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근데 왜 우리 이제 커보면 되게 무서울 때 있어요. 징그럽게 무서울 때. 어머, 엄마랑 똑같아. 어머, 아빠랑 똑같아. 그렇게 닮고 싶지 않았는데. 근데 저는 그게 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말에 굉장히 제가 예민한 사람이기도 하고, 어릴 때부터 제가 좀 말이 유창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잘 기능하고 사회적으로 제가 말을 잘하는 사람이었는데, 어느 관계에만 들어서면 말이 바보가 되는 거예요. 그 관계라고 하면은 이제 뭐 20대 시절을 돌아보면 이제 남자친구라든지 친한 친구라든지, 그때 저의 말하기 방식은 굉장히 공격적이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드러내지 못해서 공격적인 것을 보이다가 그게 안 통하면 이제 단절해 보이고, 양 극단의 소통을 제가 반복을 하면서 도대체 왜 나아지지 않을까. 제가 강의를 20대 중반 넘어서부터 했기 때문에 일찍 소통에 대해서 공부를 한 사람인데, 그런데도 왜 나는 이 가까운 관계에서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을까가 저를 좀 많이 고통스럽게 했던 거죠. 근데 이제 그 즈음에 제가 심리학 공부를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코칭 공부를 시작했는데, 심리학 공부나 코칭 공부의 핵심은 너를 봐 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이해하는 아주 고통스러운 과정을 이제 거치는 과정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제 말이 편안해지고 하고 싶은 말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마음, 내 마음을 이해하는 것과 이 말이라고 하는 게 너무나 연결되어 있다는 걸 제 이제 통틀어서 절절하게 경험하게 된 거죠. 그럼 이제 동시에 이제 그 즈음에 저는 이제 코칭 전에 강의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강의를 하게 되면 보통은 이제 대화 기술 강의를 많이 하게 되죠. 뭐 경청 기술, 칭찬 기술 이런 거요. 그러니까 강의를 뭐 어쩔 때는 혼자서 20시간 강의를 일주일에 여러 번씩 해왔어요. 근데 사람들을 관찰해 보면 사람들이 이제 워크샵 장면에서는 막 너무 감동해요.
그래, 경청이야. 그래, 사람은 질문을 해야 돼. <laughs> 너무 터치가 돼요. 막 깨닫고 돌아가요. 근데 한 2주 지나면 현실은 현실이지. 인간은 안 바뀌어. 이제 이런 거를 계속 제가 반복해서 보면서 나처럼 그렇네. 이 사람들에게도 뭐가 필요할까. 직업적으로는 또 그런 고민을 갖게 된 거죠. 근데 참 이것도 행운이기도 한데 제가 이제 코칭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코칭은 1대1로 그 사람을 이해하는 일이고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일이잖아요. 근데 코칭을 통해서는 말이 바뀌더라는 거예요.
네.
코칭을 하다 보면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두려움, 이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을 헤아리게 되고, 헤아리게 되면 이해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면 수용하게 되고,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 이 사람도 말이 편안해지고, 칭찬 한마디 못했던 사람이 고마워, 덕분에 내가 좀 마음이 놓였어, 이런 말도 하게 되고 변하더라는 거예요. 이제 제 삶에서의 그런 경험이 제 직업적 경험이 됐기 때문에 전 지금도 이제 말과 마음에 이걸 같이 봐야 돼요. 이걸 계속 말하고 또 쓰고 있고, 앞으로도 제 인생에서는 마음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하고 책 쓰고 그걸 또 어떻게 말로 표현할 것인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이제 쭉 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뭘 먹었는데 막 이게 효과가 좋으면 여기저기 먹으라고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인 거죠. 하는 일이.
네, 너무 좋네요.
<laughs>
작가님의 대표작이 있어요. 우리 말그릇이 있죠. 거의 50만 부 정도 판매가 됐어요. 독자들이 이 책을 통해서 어떤 상처를 치유하고 자기 이해를 얻었다라고 평가를 많이 하잖아요. 작가님께서 생각하시는 말그릇 책의 핵심 메시지는 무엇이고 독자들이 이거를 가장 많이 얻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네, 이 50만 부라는 숫자는 되게 요즘 참 만나기 <laughs> 어려운 숫자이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영광이기도 하고 감동이죠.
<laughs>
이제 말그릇이라는 책이 왜 사랑받았나 생각해보면 누구나 좀 내가 그릇을 키워가지고 나도 말 잘하고 주변 사람들 돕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구나. 오히려 저는 이제 그런 걸 배웠거든요. 이제 말그릇의 핵심은 이거예요. 이제 사람마다 말을 담아내는 이제 공간이 있어요. 즉 이거는 이제 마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마음 공간과 크기, 깊이 이런 게 사람마다 다른데 그게 좁은 사람들은, 공간이 적은 사람들은 반사적으로 반응하는 말, 습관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내 부모가 했듯이 내가 배인 말로 쳐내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고, 상대적으로 공간이 넓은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와도 반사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대처를 한다는 거예요. 그 차이가 말그릇의 이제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독자분들께서 이 말그릇 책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생각해보면 이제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보통 우리가 이제 소통 얘기하면 경청, 다른 사람의 마음을 공감해 주는 것, 타인과의 소통을 먼저 떠올리시거든요. 근데 그건 중요한데요. 순서가 잘못된 것 같아요. 제 1순위는 나와의 소통이거든요. 내 마음을 헤아리는 것을 자기 소통이라고 본다면 순서가 잘못됐어요. 나하고 소통 먼저 잘하면 타인과의 소통이 편안해져요. 그 첫 번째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방법론들을, 당신의 감정을 보세요, 욕구를 보세요, 생각을 보세요. 이제 이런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또 그게 이제 이해되고 나잖아요. 이런 거 근데 키워서 뭐해? 그 인간은 그대로인데.
아, 그쵸.
<laughs> 노력 안 하는 사람들은 아예 그런 마음을 만나실 수가 없고.
<laughs> 네.
근데 제가 말그릇에서 강조하고 싶었던 건 그릇이 커지면 내가 안정감을 갖게 되고 내가 사람들에게 덜 휘둘리게 되고 내가 삶의 통제감을 갖게 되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됩니다. 나한테 남는 장사예요. 그걸 말해주고 싶었고, 그리고 또 하나, 내가 그런 실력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사람, 나이스한 사람 될 필요 없죠. 딱 한 사람. 그러니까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을 좀 지켜내고 위로하고 대화가 잘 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 이건 삶에서 엄청난 일이거든요. 그게 가능하다.
그게 가능합니까?
예, 가능합니다. <laughs> 그거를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왜 우리가 이거 지금 촬영하기 전에도 같이 이제 밥 먹으면서 근황을 얘기하고 서로 고생이 많았다, 관여하지 않지만 응원하면서 그 모든 과정에 실력이 있어야 그 순간 함께하고 그 사람에게 집중할 수 있잖아요.
네. <laughs> 맞아. 네.
그것이 또 우리가 이제 만나고 헤어져도 아, 내 삶이 참 괜찮구나, 나한테 이런 관계가 있다는 게 굉장히 충만하다, 이런 경험을 갖게 되거든요. 이제 말그릇을 키우면 그런 일이 가능하다.
아, 그러네요.
<laughs> 맞아요.
나만 넓으면 뭐해? 나만 손해보는 거잖아. 나만 억울해.
맞아요.
라고 생각하기 쉬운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나를 위한 거다라는 거네요.
네. 네. 사람들이 인간관계가 힘들다고 하는 이유는 그들에게 휘둘릴 때 불안하고 두렵고 그 감정을 겪기가 싫은 거거든요.
그쵸, 그쵸.
그게 힘든데 이제 커지면 내 안에 안정감이 생기고 내가 여기서 무엇을 말해야 되나 말하지 말아야 되나, 무엇을 들어야 하지 무엇을 듣지 말아야 될지가 잘 구분되기 때문에 덜 휘둘리죠. 그래서 인간관계는 기본적으로 갈등을 옵션으로 갖고 있고 안 힘들 수는 없거든요. 내 자식도 힘든데, 남의 자식과의 소통은 어려울 수밖에 없지만 그렇게 괴롭지 않을 수 있다. 예.
말그릇에 보너스 스토리가 있어요. 거기에 어린 시절 부모님의 갈등 속에서 너 엄마랑 살 거야, 아빠랑 살 거야, 결정해! 라는 말을 듣고 인생의 많은 부분이 바뀌었다라는 경험을 좀 공유를 해주셨어요. 이런 개인적인 경험이 작가님의 어떤 말과 마음에 대한 철학을 형성하는데 어떤 영향을 끼쳤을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결정적 역량이었는데 왜 우리가 돌아보면 지금 벌써 40년이 지난 일인데도 굉장히 생생하게 떠오르는 인생의 구간들이 있고 그것이 우리 삶에서 이렇게 기억에 남는 것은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것이 이제 왜곡됐는지 진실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그렇게 기억하고 있다. 그 사건이 지금도 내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데 그때가 이제 아마 밤새 싸우셨을 거예요. 두 분이 이제 밤새 싸우셨고 이미 이 아이는 이제 무서워서 중간에 깼고 근데 이제 말리지도 못하고 이제 이렇게 조마조마하고 있는 상태인 거고 밤새 싸우시다가 이제 해가 이렇게 떠오를 무렵에 저를 이제 앞에다 두고 두 부모님이 저는 이제 외동딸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두고 너 엄마랑 살 거야, 아빠랑 살 거야? 이제 이렇게 물어보셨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살면서 들었던 가장 슬픈 질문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엄마랑 살고 싶었죠. 어린애가 아빠랑 살고 싶지 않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엄마랑 살고 싶다고 했는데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이 부권이 굉장히 강할 때, 양육권이 이제 아빠 쪽으로 대부분 이제 먼저 주는 때였고, 근데 아빠가 줄 수 없어. 윤나 너는 나랑 살아야 돼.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때 저희 엄마가 너무 기꺼이 저를 내어주셨어요. 그럼 당신이 키워. 네, 저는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 거죠. 이 아이에게 이제 그런 하나의 사건이 생기면 이 아이 마음속에는 하나의 스토리들이 완성이 됩니다. 그 스토리라고 하는 걸 조금 세분화해 보면 일단 감정의 스토리가 생기는데요. 두려워, 너무 불안하고 슬퍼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도 어떤 두려움이나 불안에 굉장히 좀 예민한 편이거든요. 우리가 어릴 때 그렇게 각인된 이 감정은 신경계에 새겨진다라고 표현을 해요. 벗어나기가 쉽지는 않은 거죠. 불가능하진 않지만. 근데 그 슬픔을 드러내면 안 되는. 그게 저의 감정의 스토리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생각의 스토리라는 것도 생겨요. 인생 혼자야. 표현은 없어. 그럼 나는 왜 태어났지? 난 잘나야 돼. 난 뭐든지 잘해야 돼. 유능해야 돼. 쓸모가 있어야 돼. 아주 천천히 굳건하게 이제 제 생각의 스토리가 되어버렸죠. 그리고 또 하나 마음에서 유심히 보는 게 욕구거든요. 그 사람의 삶을 지배하는 결핍의 욕구가 무엇인가를 보는데 욕구의 스토리는 사랑받고 싶어, 소속되고 싶어, 안전하고 싶어. 이게 아주 강렬한 제 욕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스토리를 가진 아이가 살아가다가 이 스토리를 가진 사람이 맺는 관계 양상에 있죠. 예를 들면 뭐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친구한 친구가 생겼을 때 불안하고 슬프지만 티내지 않아. 도와줘, 위로해줘, 함께 해줘라고 말하지 못해요. 근데 굉장히 강렬한 욕구가 있잖아요. 사랑받고 싶어. 네, 소속되고 싶어. 그래서 근데 알아주길 바래요 또. 그때부터 이제 고통스럽잖아요. 근데 또 나는 완벽해야 돼요. 잘해야 돼요. 그 스토리가 엮이면서 관계가 망쳐지는 거예요. 그런 관계 양상이 생기면 말로 같은 패턴을 반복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봐야 되냐면 스토리가 있어요. 그럼 그런 관계 양상이 생겨요. 그럼 말의 패턴도 부정적으로 바뀌어요. 이걸 하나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저의 그 일대기가 이 하나의 패턴을 완성하게 됐고, 이거를 이제 극복하고 해결하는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면 저희 스토리를 다시 보게 되고, 제 스토리를 바꿀 수는 없죠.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어떤 거는 용서하고 어떤 건 흘려보내고 어떤 건 아직 해결되지 못한 채 가져가 있고, 스토리가 좀 다르게 보이면 관계 양상이 바뀌어요. 뭐 예를 들어서 두렵다고 말 못했지만 그렇게 말하면 나 좀 불안해. 그렇게 말하지 말아줘. 이런 말도 할 줄 알게 되고. 예.
와, 네.
혹은 내가 위로받고 싶어. 오늘은 내 얘기만 좀 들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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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그 말 좀 상처되는데? 이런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이 프로세스가 싹 바뀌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사람이 그냥 말이 바뀌는 게 말을 잘하게 된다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말의 패턴이 바뀐다는 것은 관계가 달라지고 만난 사람들이 달라지고 그 사람의 스토리가 바뀐다는 거예요. 전체를 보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그러면 이제 제 말과 마음의 철학이 뭐냐.
음, 음,
저는 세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누구에게나 상처의 스토리가 있다.
음, 음,
누구에게나 마음의 상처가 있다.
음,
그 상처의 스토리는 건강한 대화를 방해한다. 이게 첫 번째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누구를 만날 때 그 사람의 스토리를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게 되겠죠.
음, 음, 음,
그 두 번째는 근데 스토리가 바뀌면 건강한 대화를 할 수 있다. 네, 그게 두 번째고, 마지막은 우리가 말이 바뀐다는 것은 기술적으로 나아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내 삶 전반에 좋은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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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말을 돕는 것은 그 사람 전체에 좋은 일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거죠.
네. 음,
이 세 가지가 이제 저희 철학이라면 <laughs> 철학이고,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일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아,
그런 고민들과 철학이 있으니까 말의 시나리오라는 책도 나오게 된 거죠.
음, 네, 네.
저는 세상을 구해야만 영웅이 아니라 자기 삶을 구해낸 사람은 영웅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렇게 보면 저도 작은 영웅이고 제가 코칭룸에서 만나는 많은 분들도 다 영웅이세요.
아, 그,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상처들이 다 있고 그런 상처와 마주하면서 울고 불고 나는 못해요 이런 거 해서 뭐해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결국은 한마디가 변하는 그런 과정을 저는 매일 목격하는 거거든요.
음, 음.
다 주변의 영웅들이다. 영웅이시고 <laughs> 영웅이시고
<laughs>